안녕하세요, 별빛술담입니다. 어, 현재 시각 여섯 시 오십이 분입니다. 확실히 해가 길어져서 아직은 뭐 그렇게 어두운 느낌이 아닙니다. 자, 이렇게 늦은 시각에 출조하는 거를 좋아하진 않지만 오늘도 조금 무리를 했습니다. 오늘은, 어, 지금 현장에, 어, 구독자님께서 먼저 낚시를 하고 계십니다. 원래 일정이 이렇지 않았는데 제가 조금 일정이 이렇게 바뀌고 하면서 어쩔 수 없이, 어, 출조를 지금 이렇게 퇴근을 하고 하게 됐습니다. 사실 낚시라는 게 꼭 붕어를 잡아야만 낚시는 아니지, 꼭 붕어를 잡아야만 낚시가 아니기 때문에, 물론 붕어를 보면 좋겠지만 또 이렇게, 어, 좋은 사람들과, 어, 좋은 풍광 속에서, 어, 여유를 만끽하는 것조차도, 어, 낚시의 일부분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오늘은 붕어를 본다는 뭐 그런 목표보다는 구독자님이 연락이 오셔갖고, 어, 어떻게든 그래도 함께 동출을 하고자, 어, 약간 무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조금은 마음을 비운 상태로 지금 가고 있고요. 거의 다 왔습니다. 이제 한 오 킬로미터 남았는데, 그래도 구독자님께서는 미리 들어가서 낚시를 지금 하셨어요. 근데 어제 붕어를 잡으셨습니다. 그래서 한방터인데 붕어가 그래도 좀 움직이지 않나, 어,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붕어 볼 확률도 <laughs> 조금은 있다. 어, 단지 이제 한방터이기 때문에 한 번 아니면 두 번의 찌올림을 볼 텐데, 그때, 어, 자리에서 잘 눈을 뜨고 찌를 보고 있느냐, 아니면 잠들어서 <laughs> 찌를 못 보느냐, 그런 차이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현장에 도착을 했고요. 우선 밥을 먹기 전에 포인트를 먼저 둘러봤습니다. 지금 제 좌측으로 보이시는 포인트는 차대고 바로 포인트이긴 한데, 어, 그래도 누가 봐도 여기가, 어, 더 좋은 포인트겠죠. 어, 최상류 샘물 유입이 되는 구간인데, 아, 샘물 유입은 거의 없고요. 일단은 최상류 구간인데 떼짱들이 잘 발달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 앞쪽으로, 어, 여기로 떼짱 바로 앞에다 떨어뜨려서 짧은 데 위주로 편성을 하고, 저기 사이에다가 또 찌 하나 집어넣고, 조금 긴 데로 저 떼짱이 끝나는 부분에다가 또 집어넣고, 좀 다양하게 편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밑으로 이렇게 제가 내려가진 않을 거고요. 이쪽은 이렇게 누군가가, 어, 자리를 만들어 놨습니다. 딱 의자가 놓을 수 있고, 여기다가 그냥 오늘 편하게 자리발판 놓고 일 박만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밥 먹고 오겠습니다. 이렇게 맛있는 저녁을 지금 준비를 해 주셔서 저녁을 먼저 먹고 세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예. <laughs> 진빵이 조금 있는 자리를 선택을 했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도 마음에 드는 포인트에서 낚시를 해야지, 꽝을 치더라도. 아, 일단은 그래도 어, 구독자님이 진빵을 조금 해주셨습니다. 미리 짐을 몇 개 날라주셔서 어, 수월하게 진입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금방 어두워지겠죠. 이제 한 이십 분 내로 아마 깜깜해질 것 같아요. 바로바로 미끼 끼우면서 낚싯대 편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 왔어요. 다 왔어. 자, 이 자리에서 음, 낚싯대 편성해 보겠습니다. 구독자님은 저기, 네, 제 방 옆쪽으로 무너미 쪽에 자리를 잡으셨습니다. 현재 네 대 편성을 해놨고요. 나머지 대편성 이어가기 전에 밑밥을 지금 먼저 뿌리겠습니다. 네, 밑밥을 뿌리고 나서 계속 대편성 이어가겠습니다. 어, 저기 지금 안쪽 포켓에 넣어놓은 찌가 아까 촐싹거리는 입질이 한번 있었는데 그건 붕어가 아니었던 것 같고, 지금 또 뭔가 건드리긴 합니다. 아, 저기서 한 마리 나와줄 것 같기도 한데 일단은 밑밥질 하고 계속 대편성 이어가겠습니다. 아, 미치겠다. 보이시나요? 네, 정읍이에요. <laughs> 아, 왜 네가 어? 옥수수를 탐하는 거니? 참 큰일났네요. 이런 녀석들 덤비면 안 되는데. 하, 계속 낚시 이어가겠습니다.
와, 미치겠네. 이곳은 구구리 밭인가 봅니다. 큰일 났습니다. 옥수수를 <laughs> 구구리가 계속 먹어요. 미치겠네. 어떡하면 좋지? 아, 지금 글루텐과 옥수수에 모두 지금 구구리가 덤벼들고 있습니다. 오늘은 왠지 겉보리가 아, 그리운 날이네요. 왠지 겉보리는 구구리가 안 덤빌 것 같은데 <laughs> 겉보리는 없네요. 참. 아이고, 힘들다 진짜. 아, 구구리들아 그러지마. 니들은 빨리 가서 자. 험난한 하루가 예상됩니다. 그래도 화이팅 하겠습니다. 자, 맛있는 콩국수 한 사발 때리고 집으로 귀가하도록 하겠습니다. 꽝 쳤으니까 먹는 거라도 맛있는 거 먹어야죠.